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실전 투자를 통해서 함께 미국 주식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 주식 사 번 타자 진도진 대표이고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요, 앞으로 열 배 오를 미국 AI 관련주 이 Next 팔란티어 AI 유망기업 탑 투 이 두 종목에 대해서 안내를 좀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제가 일주일 전에 추천드렸던 팰러다인 에이아이, 리졸브 에이아이, 그리고 템퍼스 에이아이까지 세 종목 현재는 모두 다 급등을 해서 이 못 잡으신 분들 오늘 추천드릴 이 후속자 탑 투 종목이라도 잡아보시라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 아마 이 제 영상을 꾸준하게 봐주시는 이 구독자분들은 전부 다 기억이 나실 겁니다. 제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오일 날 일주일 전에 찍어드렸던 영상에서 삼천칠백 분 가까운 분이 봐주셨고요. 여기서 제가 딱 세 종목 꼽아드렸죠. 첫 번째가 이 템퍼스 에이아이, 두 번째가 팰러다인 에이아이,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리졸브 에이아이인데, 여러분들 이 당시에 제가 찍어드렸을 때 가격대와 그리고 지금 가격대를 비교하시면 기본이 사십 퍼센트 막 오십 퍼센트 가까이 이미 급등을 했습니다. 어, 하나만 좀 보여드릴게요. 팰러다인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 제가 이 당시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잠깐만 들어보세요. 끝만 볼 줄 아시는 분들은 와, 지금 자리가 너무너무 좋다는 걸 여러분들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팰러다인 에이아이 제가 이 당시에 찍어드리면서 칠 점 구 달러였죠. 지금 현재 이 팰러다인 에이아이가 얼마까지 올라왔습니까? 십일 달러까지. 자, 칠 점 구 달러에서 여러분들 팔 달러라고 가정을 해봐도 거의 오십 퍼센트 넘게 이미 급등을 많이 했고요. 물론 이 종목도 또 조정이 나오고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고, 뭐 리졸브 에이아이 같은 것도 여러분들 제가 이 당시에 설명드리면서 이때 어, 이 리졸브 에이아이가 이 점 사 달러밖에 안 했습니다. 근데 리졸브 에이아이가 거의 육 거래일 연속 올라오면서 이 점 사 달러에서 삼 점 오 달러까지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였는데, 템퍼스 에이아이도 마찬가지고요. 자, 지금 뭐 빅베스 자, 지금 뭐 빅베어 에이아이 홀딩스나 뭐 팔란티어 지금 사상 최고가를 계속해서 계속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아직 출발 안 한 에이아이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잡으셔야지 또 한 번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제가 오늘 두 종목에 대해서 좀 안내를 드릴 건데요. 일단 에이아이는요, 이 미국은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를 멈추지 않습니다. 중국의 딥시크 충격 이후에 이 가성비 쇼크에도 미국 빅테크 기업들은 에이아이에 사백육십육 조를 투자한다라고 합니다. 메타, 뭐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네 개의 대형 빅테크 기업들은 이천이십오 년 이 에이아이에 대한 올해 자본 지출 예정 금액이 무려 삼천이백억 달러, 하나로 치면 사백육십육 조 정도 되는데, 이천이십사 년 작년과 비교했을 때 무려 사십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다. 그만큼 더 많은 투자를 한다고 하는데 아마존은 지금 올해만 백사십오조를 투자한다고 하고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도 각각 칠백오십억 달러, 팔백억 달러 정도를 투자하고 트럼프와 일본의 소프트뱅크 이 손정의 회장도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하면서 에이아이를 지금 본격적으로 키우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급등한 종목보다는 아직 출발 안 한 종목을 잡아놔야 수익 볼 확률이 높겠죠. 이 중국의 에이아이 딥시크발 충격을 극복하고자 에이아이 시장에서 이 주도권을 뺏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대규모 투자를 고수할 방침이다. 제가 딥시크발 충격 터졌을 때 미리미리 이럴 때 미리미리 잡아놔야 된다라고 했는데 아직도 안 늦은 종목들이 있어요. 자, 엔비디아 같은 경우 보시면 지금 딥시크발 충격에 이런 식으로 폭락했다가 낙폭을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이상 회복을 해 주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닥에 있는 미국 중소형 에이아이 관련주들은 우리나라처럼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 올라도 많이 올랐다 그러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잘 사놓는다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나아가서 정말 장기로 투자하면 열 배, 이십 배 수익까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미 팔란티어는 또 사상 최고가를 달성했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팔란티어가 좋다라고 하지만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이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샀다가 단기간에 또 조정이 나온다면 이거 못 견딥니다. 그래서 리졸브 에이아이도 제가 말씀드리고 오십 퍼센트가 올랐지만 물론 이 종목도 더 갈 겁니다. 하지만 단기간에 많이 올랐으면 주식이란 건 항상 상승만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락도 반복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보유자분들은 그냥 그대로 들고 가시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아니라 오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저 진도진도 여러분들 실제 제 계좌를 까놓고 방송을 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리게팅 컴퓨팅 같은 거 보면은 막 수익률이 육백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미 고점에서 분할 매도를 하고 또 다시 들어간 종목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지금 이 에이아이 관련주 중에서 뭐 빅베어 에이아이 홀딩스라든지 팔란티어 테크라든지 굉장히 분위기 좋게 흐름을 갖고 있는데 물론 이렇게 잘 가는 종목이 또 더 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 이거는 지금 보유자들의 영역일 때고 신규로 진입하기에는 최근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신규로 진입하기에는 부담스러운 자리에 있다. 제가 추천드렸던 팰러다인도 마찬가지, 리졸브도 마찬가지. 그래서 제가 오늘 추천드릴 종목은 최근에 또 조정을 받아서 신규로 진입하기에도 이, 삼 일 정도 지켜보고 요 흐름 안에서는 매수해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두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나는 미국 주식을 하는데 에이아이 관련주가 한 개도 없다, 혹은 뭐 몇 종목은 수익 중이어서 현금 비중이 좀 남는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이 눌림목 매수 타점에 있는 이 에이아이 관련주 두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돈이 되는 고급 정보 다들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본격적인 영상을 좀 시작하기 전에요. 현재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내고 있는 이 진도진의 미장부수기 멤버십 전용 텔레그램 방에 대한 문의가 많아서 잠깐만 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미국 주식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십이월 달, 작년 십이월부터 만든 방인데 여기서 지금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 굉장히 큰 수익이 나고 있고, 물론 현재 진행 중인 종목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또 새로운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이 절호의 매수 찬스다. 자, 이 진도진의 미장부수기 방에서는요, 제가 종목명과 또 정확히 얼마에 사야 되는지 매수 타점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매도 타점까지 가격 전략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장기로 가져가는 종목들 같은 경우 여러분들 늦게 오면 늦게 올수록 남들 다 수익 중일 때 오히려 비싸게 사야 됩니다. 아, 작년 십이월부터 저와 함께 하신 우리 진도진의 미국방 회원님들은 이미 정말 많은 수익을 보고 있고 또 새로운 종목들을 매집 중에 있습니다. 어, 잠깐만 좀 보여드리자면요. 제가 이월 십일일 오늘도 말씀드린 내용인데 최근에 계속 강조드렸던 우주항공 관련주 전일에 또 급등이 나오면서 우리 인튜이티브 머신스는 제가 십이 달러 부근부터 추천드려서 벌써 한 이십 달러까지 올라왔죠. 수익률이 벌써 칠십 퍼센트를 돌파해 주었다. 그리고 로켓랩 같은 경우는 제가 못 산 사람들은 최근에도 계속해서 사도 된다, 사도 된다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 제가 잠깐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이미 수익 중인 종목이라서 제가 그냥 보여드리는 건데, 제가 요때 날짜를 보면 이월 사일입니다. 이때 리치텍 로보틱스, 아베 로보틱스, 뭐 실스큐 이런 걸 추천을 드렸는데, 리치텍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자, 제가 이 점 사 달러 할 때 추천드렸는데 벌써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실 거고요. 이때 사신 분들은. 그리고 아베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이 점 오 달러에서 추천드렸는데 삼 달러까지 올라와서 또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실 거고, 실스큐 같은 경우는 제가 삼 점 일 달러 부근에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사 달러까지 또 올라왔죠. 그래서 이때 또 들어오셔서 이거 보시고 이 매수하신 분들은 각각 뭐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씩 수익 중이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또 주력으로 갖고 가고 있는 종목도 매수 타점이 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종목 추천받아서 또 제가 매도 타점이 오면은 여러분들께 매도 타점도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뭐 예를 들어서 우리 팔십 퍼센트 수익 났던 아키퀀텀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이런 식으로 매도 신호 아키퀀텀 오십 퍼센트에서 반 정도 매도하고 남은 물량은 지금 팔십 퍼센트 수익인데 현재 가격에서 전부 다 정리하시라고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기 같이 들어와서 함께 정말 많은 수익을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있는 제 번호 하나 남겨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이라고 제 번호 하나 남겨드렸죠. 여기로 미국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신청은 끝납니다. 그러면 제가 답장으로 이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이 미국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이랑 링크 같은 걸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미국방을요, 한 달에 딱 십만 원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삼 개월 신청하게 될 경우 오만 원 할인해서 이십오만 원, 또 육 개월 하게 될 경우 십만 원 할인해서 오십만 원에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앞으로 또 이 미국방 인기가 지금 치솟고 있어서 추후에 가격 인상 예정이니까 자, 미리 이렇게 신청하신 분들은 요 기간이 끝날 때까지는 지금 가격으로 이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기회가 있을 때 저렴한 금액으로 하시는 게 조금 더 이득이고요. 제가 아까 여러분들 이미 미국방 회원님들 처음부터 오신 분들은 어, 많은 수익을 보고 있다라고 했죠. 또 이 못 믿으시는 분들 있으니까 수익 인증 제가 잠깐만 좀 보여드리자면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삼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수익이 좋아서 원금을 천이백만 원까지 늘렸다. 근데 이 총 원금의 이십 퍼센트 수익 중이다. 차분히 따라가기만 하는데 수익이 나니까 너무 좋다라고 아이온큐, 인투이, 로켓랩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저랑 비슷한 수익률대를 유지하고 계시죠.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잠깐 언급드렸던 마이크로봇 메디컬 매수해서 수익률이 막 백오십육 퍼센트도 나시고, 제가 영상에서 언급하는 종목들 여러분들이 그것들만 잘 따라사도 비중을 좀 적게 해서 막 몇백 프로씩 수익 나는 분들도 계세요. 자, 이분 같은 경우도 막 보시면은 막 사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 정도로 수익을 내부, <clears throat> 내신 분들도 계시고, 자, 일하면서 깊이 주식 공부는 못하고 있지만 하루하루 대표님 영상과 정보를 보면서 꾸준하게 따라만 갔더니 국장에서 손실난 부분 조금씩 만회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뭐 아이온큐, 인투이티브, 로켓랩 제가 말씀드린 종목 그대로 다 수익 중이죠. 자, 이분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요, 이천육백만 원 투자금 대비해서 사백만 원 정도, 이십 퍼센트 정도 전체 원금 대비해서 수익 중이시고요. 인투이, 아이온큐, 로켓랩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추천드린 거 그대로 수익 중이시고요. 어, 처음 무료방일 때부터 열심히 따라하면서 크고 작은 수익을 맛봤는데 국장이 너무 안 좋아지기 시작할 때 손실 본 거를 미장으로 하면서 복구하고 있다고, 덕분에 자고 일어나면 선물 같은 수익이 쌓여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할 수 있는 경제 활동이기 때문에 열심히 따라하며 배우기도 하고 용돈벌이도 하고 싶네요. 여러분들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될게요. 미국 주식은 용돈벌이 하려고 시-, 이 시작하면 안 돼요. 정말로 여러분들 노후를 대비해서 자산을 지금부터 불려나가던가 아니면 이분처럼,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시드가 굉장히 크시죠. 시드가 굉장히 크시기 때문에 막 일억 오천 수익도 나왔고 그 다음에 또 재진입해서 수익 낸 것도 한 삼천만 원 정도 되는데 이분은 자녀 계좌까지 운영을 하고 계시다고 해요. 자, 제가 요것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참고로 아들, 딸 계좌도 이천육백만 원 수익 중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인증샷을 남겨주셨는데 미국 주식을 시작했다면 단순히 막 술값, 용돈, 뭐 커피값 이런 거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노후를 대비해서 자산을 좀 불리기 위해서, 그래서 장기 투자를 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 국장에서는 장기 투자가 정말 힘들지만 미국 시장에선 이런 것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도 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으니까 미국방 입장에서 정말 계좌를 좀 불리고 싶다, 자산을 늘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 아래에도 나와 있습니다. 이 번호로 미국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제가 오늘 추천드릴 탑투 종목, 에이아이 탑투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 종목은 레코 시스템즈입니다. 뭐 알이케이알 ticker가 이거고요. 레코 시스템스도 되고 레코 시스템즈도 됩니다. 이거는 증권사마다 살짝 다른데 이 ticker를 좀 기억하시면 되고요. 레코 시스템스도 제가 요럴 때 여러분들께 한번 추천드려서 이렇게 급등이 한번 나왔었다가 지금 또 조정을 받고 있는 요 타이밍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는 게 굉장히 좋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뭐 천삼백만 달러 수주에도 레코 시스템스 공매도 폭탄의 날개가 꺾이나 막 이런 얘기가 나와 있죠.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이게 일월 이십사일에 나왔던 겁니다. 레코 시스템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일월 이십사일 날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고 있을 때 이런 얘기가 나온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공매도 폭탄을 거쳐도 결국엔 시장 상황이 좋아지고 수급만 들어와 준다면 또 한 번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경우, 그리고 지금 또 조정을 받고 있을 때 아마 당연히 공매도는 들어옵니다. 근데 공매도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주가를 하락시켜주면 오히려 또 못 산 사람들에게는 기회, 기회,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와 레코 시스템스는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고요. 이 레코 시스템즈가 하는 일은 교통 데이터 분석과 또 공공안전 솔루션을 제공하면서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스마트 교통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레코 시스템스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 연간 매출 성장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기록을 했고요. 아마 이천이십오 년에도 실적 발표를 아직 안 했는데 계속해서 실적이 성장할 전망인데, 이 최근에 All Traffic Data Services 인수를 통해서 추가 매출을 또 창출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교통 시스템을 구축하기 때문에 이 미국의 주요 경찰서와 또 협력해서 공공 안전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라는 게 정말 여러 분야로 뻗어나가잖아요. 뭐 신약도 있고 뭐도 있고 뭐 로봇, 뭐 서빙도 있고 배달도 있고 뭐 로봇도 있고 여러 가지로 지금 확장해서 뻗어나가고 있는데 레코 시스템즈는 바로 교통, 사람들의 안전과 관련된 일을 하기 때문에 아마 미국 정부와도 협력할 가능성도 있고 이 도시 모빌리티와 공공 안전 부문 반복 매출 비중이 증가할 겁니다. 제가 이 레코 시스템즈를 눈여겨보는 이유가 뭐냐면요. 여러분들 한번 이 주식이요. 어, 사실 생각해보면 되게 단순해요. 물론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뭐 공매도 있고 주식 분할하고 막 양아치 같은 그런 짓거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장기 투자가 안 되는데, 자, 이제 미국은요, 테슬라가 자율주행 로보택시를 선보이잖아요. 아무래도 지금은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날 겁니다. 그러면 더더욱 이 미국 정부에서는 이 교통 안전을 위한, 이제 이 교통 안전도 에이아이 시스템으로 한단 말이에요. 좀 더 정확하게, 좀 더 면밀하게. 그러면 당연히 레코 시스템스가 지금 이 하고 있고 또 만들고 있는 이런 게 굉장히 널리 널리 정부와 계약하고 막 이러면서 미국은 실적만 잘 찍히면은 그냥 주가 올라가요. 팔란티어 보세요. 어, 실적 대박 났다니까 열 배가 올랐는데 또 올라가잖아요. 거기서 이만큼이나 올랐는데 실적 잘 나오니까 여기서 또 급등하죠. 이런 식으로 미국 주식은요, 실적만 잘 받쳐준다? 그러면 주가가 이렇게 미친 듯이 고공행진을 합니다. 그러면 이 레코 시스템스도 앞으로 앞으로 자율주행 시대가 되면은 더욱더 교통 안전 부분에 신경을 쓸 거고, 그러면 이 레코 시스템즈의 실적도 잘 나올 거고, 실적이 잘 나오면 당연히 주가도 급등을 할 것이다. 월봉을 보시면 여러분들 아직도 완전 바닥에 있는 종목이에요. 이런 게 여러분들 단 뭐 삼 년, 오 년 안에 이 전고점 못 뚫을까요? 충분히 뚫어요. 지금 고작 이 달러고요. 이십오 달러까지 열세 배가 올라야 되는데 천삼백 퍼센트가 올라야 되는데 이거 충분히 저는 뚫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장기 투자로 봤을 때, 단기로 봐도 지금 이렇게 눌림목을 받고 있을 때 매수하기에 적절한 시기다. 요 이십일 선 부근까지 요 안에서는 우리가 천천히 분할 매수를 한다면 충분히 다음 파동, 상승 파동을 이용해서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제가 레코 시스템스를 여러분들께 첫 번째 종목으로 추천을 드린 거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은 바로 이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입니다. 엔비디아가 투자해갖고요, 이 주가가 급등했었던 이력이 있는데 최근에 한번 조정을 받고 요 쌍바닥을 찍고 지금 현재 이십일 선 부근에서 기고 있기 때문에 아, 이 종목도 여러분들 매수해 놓는다면 안전하게 우리가 수익을 나올 수 있는데, 아, 최근에 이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가 거래량을 줄이면서 이런 식으로 지금 횡보를 거치고 있잖아요. 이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는요, 이 이월 말 혹은 삼월 초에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아마 요 실적 발표 전후로 급등이 나오지 않을까, 주가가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 중국의 딥시크발 악재, 어, 이 딥시크 때문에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도 이런 식으로 한번 휘청였었죠. 이런 식으로 한번 휘청였었죠. 근데 엔비디아는 지금 육십 퍼센트 이상을 회복해 줬는데 요거는 못 갔다 그러면 아, 곧 따라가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엔비디아가 투자한 에이아이 기업으로 총 엔비디아가 삼백칠십만 달러를 투자해서 백칠십삼만 주 정도 보유하고 있고요. 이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는요, 엔비디아뿐 아니라 우리나라 기업들도 굉장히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삼성전자도 투자했고요. 네이버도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에 투자했고, 케이티도 지금 투자를 했고, 게다가 이 현대차도 지금 미국의 사운드하운드 사운드하운드 이 에이아이와 음성 에이아이 플랫폼을 칠 년간 장기 공급 계약가를 체결했을 정도로 글로벌적으로 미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그리고 뭐 여러 나라와 이런 식으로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해서 실적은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죠. 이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가 하는 일은요, 음성, 뭐 소리, 에이아이 관련 기술 개발 및 상용화를 하는데, 뭐 자동차라든지 여러분들 자동차 딱 타면은 요즘 차는 뭐 오늘 날씨는 뭐 어떻습니다, 이런 음성 인식 에이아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한다고 보면 돼요. 대부분이 지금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 걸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티비나 뭐 아이오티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이 독립적인 음성 에이아이 솔루션을 개발하는 기업인데, 자, 현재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 횡보 중에 있을 때, 이럴 때 우리가 매수를 해놔야 실적 발표하고 급등하고 나서 사면 무슨 의미가 있나요? 그렇기 때문에 횡보하고 있을 때 조금 기다릴지라도 우리가 이럴 때 급등하기 전에 매수를 해놓는다면 다시 한번 충분히 큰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것이다. 거기다가 또 하나의 투자 포인트가 뭐냐면, 이 최근에 뱅가드가 이 포트폴리오를 조정하면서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 보유 지분을 늘리기로 했거든요. 지금 현재 구 점 오 퍼센트 정도 보유 중이고, 얘뿐만 아니라 뭐 고담자산관리나 엘엘씨나 제프리 그룹 등 기관 투자자들이 지금 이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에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있다. 거기다가 우리나라 뭐 삼성전자, 네이버, 케이티, 에스케이텔레콤, 현대차까지 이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 그러면 이 주식이 정말 이 장기적으로 보면은 정말 엄청난 상승을 보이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물론 여러분들 지금 월봉으로 봤을 때 작년에 엔비디아와 함께 굉장히 많이 올랐고 최근에 조정을 받았을 때, 이럴 때 우리가 매수 타점으로 가져간다면 다시 한번 또 급등이 나올 때 우리가 큰 수익을 볼 수 있겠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이 미국 주식을 하실 때 절대 절대 마이, 사, 내가 샀는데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라고 손절을 하면 안 돼요. 물론 여러분들이 이런 데서 샀으면은 어 사자마자 막 이렇게 미국 주식 변동성이 굉장히 크잖아요. 상한가 하한가도 없고 막 상승할 때 오십 퍼센트 막 백 퍼센트씩 오르는 것도 있고 떨어질 때 막 어 이렇게 떨어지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급등할 때 고점에서 타갖고 사자마자 여러분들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면은 이게 심리적으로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리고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 바로 V자 반등 시키는 게 아니라 떨어뜨려 놓고 이렇게 횡보를 하게 됩니다. 기간 조정을 하죠. 그러면 여기서 개인 투자자들은 심리적으로 흔들리면서 막 이렇게 횡보하는 동안 다른 종목들 막 급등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 손절하고 막 다른 거 탔다가 또 고점에서 물려서 또 손절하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미국 주식을 하면서도 손해를 볼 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그런 것 좀 제발 그만하시라고, 올바른 습관을 만들라고 이렇게 상승할 때는 분할 매도로 매도를 하고, 아무리 장기적으로 내가 오 년, 십 년 가져간다 하더라도 항상 이 패턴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인튜이티브 머신스 같은 경우도 지금 상승 추세 완전히 잘 타면서 가고 있잖아요. 어? 이 종목도 제가 열 배 오를 종목이라고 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상승할 때는 좀 분할 매도를 하고 또 이렇게 하락할 때는 분할 매수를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자라고, 그런 것들을 제가 전부 다 미장 부수기 방에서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동참하면서 저와 함께 하시면서 미국 주식 잘 모르시잖아요. 진짜로 제대로 배워보시면서 정말 자산을 불리고 싶 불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제가 운영하는 이 진도진의 미장 부수기 요 방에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저도 이 사업가입니다. 이 주식 투자를 하지만서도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저도 하루에 잠 두 시간 세 시간 자고 국장도 하고 미장도 하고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무료로 할 수 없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박리다매식으로 저렴한 금액이지만 많은 분들께 이렇게 혜택을 드리면 어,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가격을 정말 저렴하게 측정을 한 거고요. 물론 제가 저렴하다라고 말을 하지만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하나 있어요. 제가 가끔씩 이 미장부수기 방에 제 마인드 같은 걸 여러분들께 교육을 해드릴 때가 있는데 어 제가 좀 이렇게 한탄을 했던 적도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뭐 양자 컴퓨터, 우주항공, 에이아이, 드론 이런 게 정말 열 배, 이십 배 갈 거라고 그랬죠. 어? 자, 우리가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도 불과 오 년 전이에요. 이때 테슬라가 막 급등했을 때 이때만 해도 이백 달러였는데 벌써 또 사백 달러까지 왔었고, 근데 십 년 전에는 테슬라를 사놨다면 어쩌고 저쩌고, 최근에 막 엔비디아 급등했을 때 미리 사놨더라면 어쩌고 저쩌고. 원래 비트코인이요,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처음 할 때만 해도 이천만 원이었고요. 심지어 십 년 전에는 이 비트코인 한 개로 피자 한 개 사 먹고 막 그랬답니다. 그러면 막 이만 원이었죠. 근데 지금 비트코인 일억 오천만 원이잖아요. 몇 배나 올랐습니까? 십 년 전 가격과 지금 가격을 여러분들이 비교를 한번 해보시라고요. 애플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보여드릴게요. 애플이란 주식이, 자, 여러분들 이 애플이란 주식이요, 이게 애플 주식의 연봉이거든요. 정확히 십 년 전에 이천십오 년에 주가를 한번 볼까요? 그때 얼마였냐면요, 이십 달러였어요. 이십 달러. 이십 달러가, 이십 달러짜리가 지금 십 년 뒤에 얼마까지 올라왔어요? 이백오십 달러, 이백육십 달러까지 올라왔고요. 자, 그 다음에 엔비디아 같은 거 볼까요? 엔비디아는요, 여러분들 불과 이천십육 년에 일 달러, 이 달러밖에 안 하던 거였어요. 근데 이 엔비디아가 여러분들 지금 백오십 달러까지 백오십 배가 올랐다고요. 일 달러에서 백오십삼 달러까지 열 배, 이십 배가 문제가 아니라 백오십 배가 올랐다고요. 그러면 우리는 이런 걸 보면서 아, 후회만, 내가 그때 살 걸, 걸, 걸 후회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뭘 사나야, 어? 지금 뭘 사나야 앞으로 테슬라, 애플, 비트코인처럼 될까? 그거를 고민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산업들이 바로 이런 산업이고 그 산업들을 제가 여기 방에서 지금 추천드리는 거라고요. 정말 설레발일 수도 있지만 지금 내가 한 이 선택이 오 년 후, 십 년 후에 나에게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선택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께도 저를 믿고 제 영상을 봐주시고 여기 들어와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최고의 선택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기회를 같이 드리는 거라고요. 자, 근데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제가 점쟁이가 아닌 이상 십 년 후를 어떻게 예측을 합니까? 그러면 또 뭐가 있을까? 매일매일 이런 생각과 공부를 한다는 거예요. 돈을 벌려면요, 여러분들 부지런해야 되고요, 노력해야 됩니다. 남들 하는 막 고만고만한 노력으로 안 돼요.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해야겠죠. 그래서 저도 하루에 세 시간, 네 시간 자면서 국장하고 미장하고 새벽 세 시, 네 시까지 안 자고 보고 있다가 그 다음에 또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나서 국장도 하고 이렇게 열심히 뛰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세상에요, 쉽게 얻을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주식도 돈도 다 마찬가지. 자, 여러분들께 제가 십만 원이라는 회비를 받잖아요. 저렴하다고 하지만 이 십만 원도 절대 쉽게 벌 수 있는 돈이 아니라는 걸 저 압니다. 이 십만 원을 벌려면요, 땡볕에 나가서 아홉 시간, 열 시간 동안 노가다 뛰어도 벌기 힘든 돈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가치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으로서 받은 만큼 여러분들께 돌려드려야 된다는 생각으로 정말 이 금액을 받지만 이거의 열 배 혹은 백 배 혹은 천 배 이상으로 돌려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는 겁니다. 제가 제 돈을 벌기 위함도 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해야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진심으로 저는요, 여러분들을 돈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여기 계신 분들은 모두가 다 부자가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 들어왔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기 들어와도 노력하는 사람과 노력하지 않은 사람이 분명히 나뉩니다. 오늘도 제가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방 인원이 많아지면서 다들 각자 현금 비중도 다르고 들어오는 시기, 뭐 진입하는 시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에 맞는 제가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는데 알려드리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똑같은 선생한테 배워도 반드시 우등생과 열등생은 나오기 마련인데, 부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다 우등생이 돼서 수익이 좀 잘 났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이렇게 좀 잔소리도 해드리는 거니까 어린 놈이 뭐 이렇게 화내고 뭐 한다고 너무 승질내지 마시고요. 부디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를 좀 해주시고 제 진심, 제 진심을 좀 알아봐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제 진심과 어, 여러분들도 할, 같이 할 준비가 돼 있다면 어, 신청 주셔서 들어와서 같이 수익 내는 주식 투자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신청하는 방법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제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미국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주시면 바로 당장 내일부터 함께할 수 있도록 제가 다 입장할 수 있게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요 여러분들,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들 마음에 조금이라도 뭔가 울림을 줬다거나 아니면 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셔야 또 제 영상이 또 더 많은 사람들에게 퍼지고 퍼져서 제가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 드릴 테니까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